진순이 이리 와. 야, 아저씨 손 물면 안 돼. 잘 받아 먹어. <laughs> 이 빵순이 이거. 야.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양강으로 이끼 뜯으러 왔어요. 이쪽 이끼가 진짜 좋아요. 아, 여기 칠 점 사도 많고요. 아, 멧돼지 산란철이라 아, 약간 신경 쓰이긴 합니다. 어, 여러분들 공부 좀 하자고요. 탄수화물 많이 들어보시죠? 탄수화물이 바로 당이에요. 그런데 이제 당 하나짜리를 어, 단당류라 그러고요. 당 두 개짜리를 이당류라 그러죠. 대표적으로 이제 설탕이 이당류죠. 바로 포도당과 가당의 결합체죠. 그리고 이제 당이 어, 열 개 이상 결합된 거를 다당류, 다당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종류가 있죠. 알파 글루칸, 어, 베타 글루칸. 여기서 글루칸이 바로 다당류, 다당체예요. 영어명이죠. 근데 이 중에서 이제 바로 베타 글루칸이 어, 면역 증대 물질이죠.
그런데 이제 어디에 많이 들어있냐? 바로 버섯, 효모, 그쪽에. 그래서 버섯 효모 쪽에 들어있는 어, 다당류인 베타글루칸을 먹으면은 어, 인간의 면역계가 어, 증대된다는 건데, 어, 나름대로 이해가 가죠. 우리 몸에 그 질병을 일으키는 세균, 바이러스 같은 병원체랑 어, 버섯, 효모 그쪽이 같은 계통이잖아요. 뭐 진균 쪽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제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체랑 비슷한 어, 것들에 어, 그 몸에서 나온 베타글루칸을 섭취하면 이제 인간의 면역계가 병원체가 들어온 줄 알고 호들갑을 떠는 거죠. 어, 나름대로 이해 가시죠? 그런데 이제 버섯 중에서도 어, 뽕나무에서 자라는 어, 상황버섯, 또 자작나무에서 자라는 어, 차가버섯이 어, 가장 높은 면역 증진 어, 효능을 나타내죠. 그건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뭐 함유량의 차이인지 베타글루칸 중에서도 어, 이렇게 엔진이 틀리듯이 어, 또 막강한 기능을 발휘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어, 또 다른 면역 증진에 좋은 산삼쪽. 자, 산삼은 이제 아, 앞에서 말한 단당류, 이당류, 다당류 그런 명칭은 안 쓰고 배당체라는 용어를 쓰더라고요. 배당체를 <laughs> 공부했더니 뭐 당이 글루코사이드 결합을 통해 다른 작용기와 뭐 결합되어 있는 물질, 어, 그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뭔 소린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 그래서 산삼 영어로 ginseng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배당체는 영어로 glycoside예요. 그래서 ginseng glycoside의 합성어 ginsenoside가 어, 바로 산삼의 어, 면역 증강 물질이죠. 그 사포닌이 이 ginsenoside예요.
그래서 어, 면역 증진에는 어, 베타글루칸, 진세노사이드 어, 성분이 있는 버섯 쪽, 산삼 쪽이 어, 가장 좋다. 면역 증진에는. 일반 식물의 그 세포벽에도 어, 일 차 세포벽에 다당류가 있는데 어, 식물의 다당류는 어, 세균 바이러스 쪽이 아니어서 그런지 인간의 면역계를 자극해서 증대시키지 않는다고 어, 그럽니다. 효능이 약하다고. 그래서 면역 증진에는 버섯, 산삼 쪽이 어, 최고입니다. 어, 더덕이 아주 실합니다. 야, 여기도 있고요. 어, 어제 제가 설명드렸듯이 또 더덕을 뿌리만 먹는 바보들이 있어요. 그 항산화 성분은 질병 예방과 치료의 핵심이라 그랬죠. 항산화 성분은 자외선 차단제이기 때문에 뿌리보다 당연히 이 지상부에 많다 그랬죠. 이 아까운 거 왜 버립니까? 그리고 뿌리에 사포닌이 있으면은 산삼과 마찬가지로 여기 대, 어, 잎, 어, 이 지상부의 세포, 일 차 세포벽에도 사포닌이 있는 겁니다. 이걸 왜 버립니까? 모조리 어, 다 갈아서 드세요. 더덕 발견하면. 참나물이죠. 아, 아, 참나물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끼 좋죠. <laughs> 이게 이게 단단하게 엮여서 안 뜯어져요. 예, 이걸로 이제 산삼 어, 포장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끼 뜯다가 가족삼을 발견했어요. 봐봐요. 각구, 각구, 삼구, 또 없나? 아, 이거 사구. 와, 제가 이러다가 우리나라 최고 부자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사실 여기 온 이유가 옛날 저쪽에 능이 따라왔는데 각구가 하나 있더라고요, 저기에. 아, 근데 적중했습니다. 이렇게 삼을 캐려면 단서가 있어야 돼, 단서가. 산잎자리들, 어, 가죽을 많이 내렸습니다. 이렇게 가죽을 많이 내리는 게 있고, 뭐 수십 년에 자라도 무조건 어, 홀로 자라는 놈이 있고, 땅이 좋은데도 참 인간이 이 자연이나 동식물이 하는 어, 그 행동을 어떻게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최근 씨 아니야 그러지만은 이 소양강은, 소양강도 최근 씨뿐만 아니라 옛날 씨가 나오는 동네예요. 일단 좀 이따 보자고요.
이끼는 다 뜯었고요. 아, 오늘 바람이 좋으니까 이제 비가 다 말랐어요. 이제 배가 두세 시에 오는데 그 전까지 어, 삼 점 찾아보고 있습니다. <laughs> 나, 나오면 또 보여드릴게요. 멧돼지만 아니면은 아, 진짜 낭만인데 산행이. 지금 멧돼지가 어디서 찾아올지 모르니까 늘 긴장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참나무에서 말굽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며칠 전에 말굽버섯 얘기를 했었는데요. 우리가 질병 예방을 할 필요가 있죠. 음식을 어, 어떤 특정 성분을 많이 먹어도 병이 생기고 적게 먹어도 병이 생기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물도 독이에요. 물도 예를 들어서 양동이 한 박스를 한 번에 먹으면 사람 죽어요. 모든 성분은 많이 들어오면 안 돼요. 지방도 많이 들어오면 안 되고. 그래서 적게 들어와도 병이 생기고 많이 들어와도 병이 생긴다. 그런데 이제 매일 권장 섭취량을 어, 꾸준히 먹고 술, 담배 안 하고 이제 스트레스 안 받고 그러면은 뭐 밥이 보약이 마, 말이 되고 어, 오래 살 수 있죠. 그러나 이제 어, 성분 권장량을 적당히 섭취를 매일 해도 우리가 술, 담배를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면은 어, 이제 질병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제 어떤 특정 성분을 많이 먹었을 때, 어, 또 질병을 유발하는 환경에 처했을 때, 그때는 어, 막연히 어떤 병이 생길지 모르니까 음식 외에 어, 질병 예방을 어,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너무 센 거를 장복해도 병이 생긴다 그랬죠. 간과 신장이 망가지죠. 예를 들어서 내가 암이 걱정된다 그래서 산삼을 매일 한 장씩 먹으면요, 간 다 망가져요.
그래서 간과 신장에 기타 정상세포에 문제 없으면서 일반 음식 수준보다 효능이 뛰어나면서 너무 높지도 않으면서 간과 신장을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음식 외에 별도로 복용하면서 뭐 암으로 가는 돌연변이든 염증이든 등등을 어, 막고자 할 때 이 말굽버섯이랑 어, 자작나무에서 자라는 진흙버섯은 아주 훌륭한 가장 적당한 약재라고 어, 제가 평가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일반 음식에는 그 항염증, 면역증진, 면역조절 물질이 그런 게 약하다 그랬죠. 근데 이제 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은 어, 항염증, 면역증진, 때로는 면역조절 어, 그런 역할을 수행하더라고요. 제 말은 횡설수설이지만은 이해하시겠죠? 어, 고비 기준종이 거의 샜는데 뒤늦게 올라오는 것도 있네요. 이 고비 종류들이 비늘이냐 털이냐 또 잎자루에 홈이 있냐 그런 걸로 종을 구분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고비가 지금 보니까는 납작한 듯 하면서도 거의 둥근 편이네. 납작 둥글. 홈은 없어요. 그리고 고비는 그 질기고 강한 이 묵은데, 아, 이거 봐요. 엄청 질기죠. 요걸로 판단하시면 돼요. 나머지 종류들은 뭐 거의 풀식이더라고요. 풀. 약한 풀.
와, 씨 퍼진 거 하나 찾았습니다. 잎 모양이나 어, 딸 개수로 심을 안 켜봐도 좋은 삼인지 또 보는 방법이 있어요. 나중에 진짜 좋은 삼 발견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